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될 수 있다. 이것은 결국 그거죠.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? 작아야겠죠. 이 얘기예요. 이 얘기. 그러면 봐봐. 지금 얘가 가장 긴지 얘가 가장 긴지 모르죠. 그래서 경우를 쪼개줘야 돼. 6이 가장 길다. 또는 누가 제일 길거? 2x 빼기 3이 제일 길다. 이거 두 가지로 쪼개놓고 6이 가장 길다면 6은 3에다가 2x 더하기 2x 빼기 3 이거 두 개 더한 것보다 작아야 된다 이 말이겠죠. 됐나? 그럼 6은 이렇게 해서 2x가 될 거고 우리 자리만 좀 바꾸자. 그럼 이렇게 그대로 그대로 2x가 더 큰 거지. 그럼 2x가 더 큰 거다 6보다 더 큰 거죠. 됐나? 그래서 x는 3보다 큰 거니까 1하고 2는 된다. 아, 다시 3보다 큰 거 4, 5, 6, 7 이렇게 가능하다 이 말이죠. 됐나? 오케이. 그 다음 얘 볼게요. 얘는 2x 더하기 3이 제일 커야 하니까 2x 더하기 3은 나머지 두 배나 합보다 이게 제일 작다. 이렇게 가는 거죠. 그럼 얘는 9가 되겠고 넘어가서 12가 되겠죠. 6보다는 작아야 돼. 아, 그러면 x가 결국 3보다 크고 6보다 작은 거 4랑 5 이거 두 개만 된다 이것이. 됐나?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배는 합보다 작아야 된다. 오케이? 넘어갑시다. End.